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시다. 로마서 15장 30절에서 33절입니다. 로마서 결론에 와 있습니다. 바울이 이제 내용을 정리합니다. 로마 교회들의 형제들아 부르면서 사랑으로 말미암아 권합니다. 사랑으로 권한다는 말씀이죠. 날 위해서 기도해 달랍니다. 날 위해 기도하는데 나와 힘을 같이하여, 그 마음을 같이하여, 믿음을 같이하여, 이런 의미 다 되겠죠. 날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해 달라 합니다. 바울의 사역은 바울 자신을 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날 위하여 기도해 달라는 거죠. 바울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교회를 위한 것이고요. 날 위해 기도해 달라는 겁니다. 기도해 달라는 그 내용은 31절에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 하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불순종한 사람, 믿지 아니한 사람에 대한 표현입니다. 믿지 아니한 사람들로부터 나를 건져달라. 안 믿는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죠. 예전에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했듯이 안 믿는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바울이 유대인 그리고 이방인에 대해서 미칠 영향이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예수 교회 괴수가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타겟으로 죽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악한 사람들로부터 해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랍니다. 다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앞에서도 이야기했는데 예루살렘에 구제금을 가지고 갑니다. 마게도니아 아가야 사람들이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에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돈을 가지고 가는데 그 돈을 무사히 가져가게 해달라고 또 전달해서 마게도냐 아가야 교회 성도들의 그 마음을 온전히 전해 예루살렘 교회의 기쁨을 미치게 해달라고. 앞에서도 말씀했는데 예루살렘에 가서 좋은 성도의 교제 나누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로마 교회로 간다면은 그 로마 교회 방문이 얼마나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겠느냐. 그러면 로마 교회에 방문해서도 쉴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가긴 가죠. 가는데 바울의 이때의 마음과 달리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 교회로 가게 됩니다. 야간 하나님은 하나님을 일을 이루시는데 하나님 방식으로 이루시지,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 성도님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안 되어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고 순종하는 겁니다. 바울을 위해 기도해달라는 것, 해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 그리고 구제금을 잘 전달해서 교회 간에 성도의 교제가 잘 되게 해달라고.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부탁을 하고, 그리고 33절에 마치 끝인사처럼 평강의 하나님, 하나님의 평안이 너희에게 있기를 바란다 하고 맺습니다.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15장이 끝이 아닌 거 아시죠? 뒤에 16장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새신자란 몰라도 새신자가 아니고 그래도 교회 직분을 받았고 교회 일을 하는 교회 일꾼이라는 생각이 들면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 위해 기도하세요. 저 같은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특히나 교회 일을 하는 분들은 목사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설교자, 또 교사, 목자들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 일꾼이라 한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앞에 14장에 보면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를 이렇게 지칭합니다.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한다. 로마 교회에 대한 칭찬이죠. 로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선함이 있고 또 이 복음에 대한 지식이 있어 자기의 믿음도 챙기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충고할 만한 그런 능력이 있는 성도들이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만일 복음의 초보자 같으면 날 위해 기도해 달라 하지 않을 건데, 교회 일꾼이라 생각하며 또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나를 위해 기도해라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로마 교회에 대한 이 칭찬을 앞에 로마서 서두에서는 하지 않았네요. 보통은 다른 서신서 보면 앞에 칭찬을 하고 제 뒤에 뭐 책망을 하든지 권면을 하든지 하는데 로마서는 그렇지 않네요. 바로 1장에서 복음에 대해 본론으로 말씀하고 계속 쉬지 않고 아주 잘 짜여진 논리로 논쟁하듯이 바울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15장에서야 하는 이유가 이제 분명하죠. 바울이 하고자 하는 말 이제 하려면 말 앞에서 당신들이 이렇게 믿음도 지식도 좋은 성도라 하며 그 뒤에 이런 논쟁, 논리 혹은 충고, 네, 이것이 조금 그렇겠죠. 근데 이제 앞에 로마 교회에 필요한 복음을 이렇게 전하고 이제 끝에 로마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보담기 위해서 이제 이런 칭찬한 겁니다. 앞에서 칭찬하든 뒤에서 칭찬하든 이제 바울의 지혜입니다. 하고자 하는 말을 다 전하기 위한 이게 목적이었어요.
바울처럼 저도 똑같은 말을 여러분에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교회 일꾼이라 생각하며 저를 위해 기도해달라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려요. 또 설교자들을 위해서, 목자들을 위해서, 교사들을 위해서, 말씀 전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성도들의 의무입니다. 그 왜냐? 여러분의 복음의 빚진 자 아닙니까? 그러니 그 복음 전하는 사람에게 빚을 갚는 길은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를 위해 기도하는지요? 제가 뭐 건강, 뭐 혹은 잘 먹고 잘 사는 이걸 위해 기도하는 게 아니고 말씀 잘 전하게 해달라. 그래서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 제가 늘 말씀 강조하는 것처럼 사람 없는 사람들을 했는데 목사가 사람 얻지 못하면서 그런 말 하면 좀 그렇죠. 그러니 사람 없는 목사나 되게 해달라. 그건 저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배우는 사람들이 말씀을 가르친 자의 그 열정, 방향, 그것을 같이 하면서 배우게 해달라야 합니다. 여러분의 말씀을 배우죠. 저의 열정, 그리고 바라보는 방향, 그걸 같이 해야 합니다. 제가 뭐 무슨 양을 치듯이 여러분을 몰고 가는 거는 한 2, 3년 정도는 그렇게 해도 되죠. 근데 이 교회 온 지 5년이 되고 10년이 되었는데 제가 목자고 여러분은 말도 못하는 양이 돼가지고 양을 치듯이 그렇게 간다면 좀 여러분 모습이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이 교회가 동역자가 나와야죠. 말로만 동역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업에서 동역자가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은 그 열정과 지식, 이것이 같이 가야죠. 그렇게 해주세요. 보는 방향이 같은지, 열정이 같은지, 저와 스텝이 같은지 한번 점검해 주세요. 교회 일꾼들이요. 나이 20이 넘고 교회 연수가 3년이 넘으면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30절에 바울이 말한 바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그냥 사랑으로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앞에 그리스도와 성령을 언급한 것은 우리의 사랑은 우리끼리 뭐 사랑해요. 저 사람은 사랑이 많네. 그런 거와 구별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 뭐가 생각이 듭니까? 성령의 사랑, 뭐가 생각이 납니까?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 이렇게 하면 또 뭐가 생각납니까? 뭐가 생각나든 그것은 여러분 안에 있는 여러분의 사랑하고는 달라요. 또 사람들이 말하는 그 사랑과는 달라요. 다르지 않다면은 여러분의 사랑은 틀린 거예요. 사랑이 틀리다. 맞다. 말이 이상한 것 같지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성경의 사랑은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허무하잖아요. 우리끼리 뭐 서로 사랑하네 하면서 밥 사주고 밥 먹고 같이 놀러 다니기도 하고 교회 일도 같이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아, 이것도 의미가 있지 않느냐 하는데 이 의미는 있죠. 근데 그 의미가 시간 지나면 의미가 없어져요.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시간 지나서 의미가 없어진다면 그게 믿음이겠습니까? 이 믿음은 영생을 얻는 믿음인데 이 믿음의 행위들이 영원한 가치가 있어야죠. 그 가치를 가지게 하는 것이 그 원동력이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입니다. 이거는 배워야만 해요. 이제 시대가 이제 많이 되니 예수님이 오십니다. 많은 일들이 닥칠 건데 그 일들 이 목사가 잘 감당할 수 있게 기도해 줘요. 시대 분별해야 되고요. 예민하게 정확하게 분별해야만 하고요. 해도 감당할 만한 그런 용기가 없으면 못하고요. 그리고 교회 안에 지금은 몰라도요, 가라지들이 일어나요. 그들과 싸워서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세상이 악해지면 아무리 좋은 교회도 가라지들이 드러납니다. 이 교회도 똑같아요. 여러분, 가라지 되지 마요. 제가 예전부터 경고하듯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모든 일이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동참하느냐. 요한계시록을 보면 요한이 그런 고백하죠. 예수의 나라와 참음에 환난에 동참한다고. 그래서 밧모섬에 있다고. 여러분 동참하고 있나요? 안 보이는 하나님을 어떻게 순종하고 그 나라 동참합니까? 제가 대놓고 말씀드리죠. 저와 함께 하세요. 제가 가르치면 잘 배우세요. 그리고 권면하면 순종하시고 배우세요. 배우세요. 잘 배우세요. 배워야 합니다. 동역자 되어주세요. 한 10년에 되면 인심 전심의 동역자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제 이 오는 시대를 감당하기 힘듭니다. 왜냐? 십자가 앞에서 제자들이 다 흩어졌듯이 성도들이 흩어지고 흩어지게 될 겁니다. 흩어지게 되는 제자들 중에 부정하고 저주하고 팔아먹은 제자가 있듯이 이 교회에서도 똑같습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지금 일어날 이야기의 예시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어 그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으로 믿음을 잘 지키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게 하시고 듣게 하시니 말씀으로 살게 해주소서. 끝까지 살게 해주소서. 교회 모든 성도가 동일한 부지런함으로 동력하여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작지만 이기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해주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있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님도 오늘도 평안하시고.